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황금을 고기를 돌같이 한번 알아주시고, 오늘도 드링크 스테이지 다크니 세븐 한번 돌아보죠. 흑소용돌이 검은 적만 나올 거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로, 료가 스페셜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냥콤보 늘려가지고 얘네들 다 맷집이거든요. 테마는 맷집인데 맷집, 맷집, 맷집 다 맷집이고 위에는 냥콤보랑 맷집, 어, 그런, 아니 냥콤보랜다. 연구력이랑 맷집 냥콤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료가가 조금 밀어주는 그걸 이용해가지고 버텨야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죠. 지 아무리 맷집이 좋대지만 갈면서 들어오는 걸 버티진 못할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일단 료가를 모아볼까? 돈은 좀 벌어놓고 료가 혼자서 맞기에는 좀 아플 듯. 안 아프, 안 아프네? <clears throat> 하나도 안 아팠고요, 알고 봤더니. 자, 충분히 돈 벌어가지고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드르륵 드르륵 긁어보죠. 근데 료가는 좀 많이 모으는 게 좋을 듯. 얘가 밀어줘야지 좀 소용돌이한테서 버틸 것 같거든요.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냥 긁혀? 음. 자, 이제 가봅시다. 아, 노노가 쿨이 너무 빠른데? 그냥 노노가 버틸 것 같은데 혼자서? 그럼 좀 실망일 텐데. 자, 돼지 아주 귀엽고요. 료가는 돼지가 본체였어? 쿨이 조금만 더 빨랐으면 혼자서 웬만한 검은색 라인은 다 막았을 텐데 그 정도까진 좀 오반 것 같고. 자, 갈릴 때 어떻게 되나 봐야죠. 다시 밀어놨고, 또 밀어놨고, 또 밀어놨고, 갈려서 죽었고, 또 갈려서 죽었고, 또 밀어놨고. 아, 공격력은 뭐 시원치 않은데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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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륵. 이제 여긴 더 이상 미, 못 밀는데요? 빨려 들어가는데요. 그런데 돼지가 많아가지고 들썩들썩 해버리네 그냥.
음, 그냥 맞고 버티는데요. 야, 못 갈잖아. 아, 맷집을 갈 수는 없었다. 무식한 놈들이었다. 이런 걸 알게 되는군요. 물론 로가가 중간에 끊어져서 공격력이 많이 반감되긴 했을 텐데. 에, 아, 그러니까 말이죠. 사이클론은 맞고 버티는 겁니다. 뭐 이렇게 몸으로 밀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